창문에서 즐기는 햇살, 이 제품으로 고양이의 행복이 달라집니다. 고양이에게 안전하고 편안한 햇살 공간을 제공하고 싶으신가요? 투데이리빙 프리미엄 고양이 창문 해먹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메쉬 재질로 통기성이 뛰어나며 강력한 흡착력이 있어 최대 15kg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. 집 안에서도 창문 근처에 간단하게 설치하시면 고양이가 볕 좋은 날에 마음껏 일광욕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의 편리함과 튼튼함을 직접 경험했다고 하네요. 디자인도 세련되어 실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. 이제는 고양이에게 특별한 휴식 공간을 선물해보세요. 고양이를 위한 완벽한 휴식처, 차즈마켓 고양이 창문 해먹을 소개합니다. 집에서 반려묘가 편안하게 쉴 공간을 찾기 어려우셨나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이 해먹은 실내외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며 뛰어난 통기성으로 고양이에게 쾌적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. 전문가들이 강력 추천하는 제품으로 반려묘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두 마리의 고양이가 함께 누워 창밖을 관찰하는 모습이 자주 보이는 만큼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8kg의 무게까지도 안전하게 지탱할 수 있어 튼튼함도 보장됩니다. 지금 바로 차즈마켓 고양이 창문 해먹을 선택해보세요. 반려묘에게 작은 행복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. 고양이를 실내에서만 키우다 보면 창밖 세상을 궁금해하진 않을까 걱정되시죠? 이제 그 고민을 덜어줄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그뤠잇 캣타워 해먹 윈도우형입니다. 창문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반려묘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. 해먹에 누워 자연광을 즐기며 외부를 구경하는 동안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습니다. 사용 후기에 따르면 튼튼하게 설치되어 고양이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4kg 정도의 고양이에게 딱 맞는 크기와 흡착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. 충분히 안정적이라 낮잠을 자거나 바깥 풍경을 감상하기에도 좋다는 점에서 활용도가 높다고 평가받고 있답니다. 고양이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. 반려묘가 만족할 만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